<laughs> 한 입만 먹게 해줄게. 와! <laughs> 함! 함냠냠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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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었당. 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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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, 요미. 제1장. 신년호는 레이와입니다. 에? 레이와! 어? 어? 잠깐만, 나 못 봤어. 뭐, 저게 뭐야? 너. 에? 왜? 왜 이래야 되지? 아, 두 줄이니까. 어? 나도 받을 수 있는데. <laughs> 나도 뭘 받을 수 있는데. 내려. 제가 한대잖아. 아니, 제가 한대잖아. 내려. <laughs> 내려. 제가 한대잖아. <laughs> 한 입만 먹게 해줄게. 와. <laughs> 함. 함냠냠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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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었당. 오늘부터 학교에 갑니다. 황제. 네. 천사. 네. 마법사. 네. 사장님. 네. 마왕. 네. 너. 네. <laughs> 잠깐만요. 아니, 잠시만. 무슨 버튼을 눌러야 되는지 모르겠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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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봐야지. 아니, 건전한 거 봐야지. 열네가 네. 아니, 너무 빠르게 지나가는데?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제 18장. 예, 예, 안녕하세요. 예. 예. 얼굴이 참 이쁘시네요. 얼굴이 참 이쁘시네요. 상대방의 눈을 맞추라는 말이 있습니다. 외국에서는 그런다면서요. <laughs> 26장. 아, 여기 가운데 있어줘야지. <laughs> 오빠, 나 배고파. 조금만 버텨. 울트라 횡단 퀴즈. 일본에서 가장 높은 산은 후지산이다. 아, 아니지 않나? 원래 일본에서 가장 높은 산은 제가 어떻게 알아요? <laughs> 맞지? 안녕하세요! 열심히 일하시는 저희 <laughs> 노동자분이 주인공. 제가 시작이라고. <laughs> 딴, 딴, 따단, 딴, 딴, 따단. 그 동료가 저였습니다. 두 번째 손가락이 끼워. 새끼 손가락에 끼우고 그랬나? 결혼식 망쳐. 예! 신난다! <laughs> 응, 내가 맞죠? 응, 내가 맞죠? 어? 내가 맞으려고 그랬는데. 절대 놓으면 안 돼요. 응, 놓쳐? <laughs> 잘 타죠? <laughs> 여름 휴가다! 여름 휴가를 잡자. <laughs> 규모입니다, 저희 회사. 아, 이건 조금. 어! 아니야, 일어나지 마! 다시 누워! 다시 누워! 차가운 사케. 멈추려면 버튼을 누르세요. <laughs> 풀단! 너무 안 되겠어. 너무 졸려. 눈 좀 붙여야지. 안녕하세요. 소변 검사부터 하실 거예요. 여기 채워오세요. 아, 소리가 왜 이래! 이건 싫어. 아, 이건 싫어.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 나라.
3, 2, 1.
자리를 잘못 잡은 것 같다. 죄송합니다. 나가볼게요. 조금 가만히 앉아있으면 되는 거죠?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수고 많으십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수고 많으십니다. <laughs> 91장.
어?
안 돼! 안 돼! 눌러!
せーの。
어. 세노.
와! <laughs> 와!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're.
お手を拝借。
나, 에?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무서워. 반장, 차렷, 경례, 잘 지내. 뭐야, 잠깐만, 점수가 야, 반도 안 나왔는데? 상세 결과. 실망스러워요. 실망스러워요. 별로예요. 실망스러워요. 좋아요. 평균 이상이에요. 실망스러워요. 재밌네.